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앞머리를 자르는 영상입니다. 우선 제 앞머리는 지금 최근에 기르고 있어가지고 고데기를 한 상태거든요. 당기면 코까지는 내려와요. 여기가 넘어가지는 않아가지고 앞머리계 거지존입니다. 오늘은 앞머리를 이렇게 처피뱅을 해보려고요. 요즘에 머리에 너무 질려가지고 뭐라도 해야 되는 그런 노잼 시기가 와서 처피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처피뱅을 하기 전에 처피뱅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런 처피뱅 완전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숱을 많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라야 되는. 제가 처피뱅을 하려는 이유는 우선 머리가 너무 질리고 제가 지금 뒷머리도 여기 쇄골 넘는 되게 애매한 최악의 머리 길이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머리 색깔도 지금 또 내일 모레 염색하러 가야 되는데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탈색모라서 펌도 안 되고 고데기도 잘 못하고 그냥 앞머리라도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우선은 그냥 한번 잘라볼게요. 우선은 잘 드는 가위가 필요한데 제일 잘 드는 가위를 찾을 수가 없어서 우선 두 번째로 잘 드는 가위를 사용해보겠습니다. 거울, 그리고 빗이랑 집게핀, 꼬리빗도 가져왔어요. 쓰레기통이나 이렇게 뭔가를 받치고 앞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조금만 좀 잘라보려고요. 이 정도 영역을 정했습니다. 되게 외계인 같지 않나요? 우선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 이거는 그냥 평범 앞머리. 평범 앞머리고 머리에 물을 묻히고 온 상태고요. 한 요 정도? 눈썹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길이가 괜찮은지 잘 모르겠어서 말려볼게요. 지금 말린 상태인데 이 정도면 될까요? 더 짧아야 되나? 이게 이렇게 웨이브가 들어가면 이 정도 오는 거거든요. 고데기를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더 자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정도 길이면 처피뱅이죠. 이 정도면 처피뱅 같아요. 이제 이 길이에 맞춰서 옆에를 맞춰주는 작업을 할 건데 그냥 대충 이렇게 잡아서 길이를 맞춰주면 됩니다. 지금 오류를 발견했어요. 이쪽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살짝 얘를 따라서 내려가는 느낌이 나는데 이쪽은 그냥 뚝 끊기는 느낌이라서 이런 머리를 좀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이유를 알았다. 이 머리가 원래 좀 더 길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쪽을 이렇게 자른 거였어요. 이렇게 된 거 처피 일자로 이렇게 딱 만들어 버릴까요? 원래 아시죠? 앞머리 직접 자르면 여기까지 자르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친구 앞머리를 잘라준 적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자른 거예요. 친구가 헉, 어떡하냐고. 그래서 제가 <laughs> 이렇게 비대칭으로 잘라줬는데 그때 전진의 여고생 유행해서 막 서지혜 이런 분들이 그렇게 잘랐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상한 머리들이 다 유행이었어요. 반만 염색하고. 그래서 그 친구가 의도치 않게 비대칭을 해서 정말 자기 쪽팔린다고 했었던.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진짜 열심히 연마해서 친구 다시 잘라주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정말 싫어하더라고요. 짜잔! 한번 이 상태로 머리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처피뱅 일자 앞머리를 해봤습니다. 앞머리 기른다고 5대5로 막 가르마를 했더니 여기가 계속 열려요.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계속. 이쪽 편이 좀 망한 것 같아요. 뭔가 대칭이 안 맞는데 이제 얼마 후에 염색하러 갈 거라서 봐달라고 쌤한테 얘기를 해야겠어요. 저처럼 처피뱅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앞머리는 금방 쉽게 길러가지고 별로 막 타격이 오지 않는 것 같아요. 이상하면은 모자 쓰면 되고 또 처피뱅의 장점이 모자가 진짜 잘 어울려요. 한번 써볼까요? 올려서 써야 되는데 처피뱅은 이렇게 아무리 눌려도 눈을 찌르는 기장이 아니라가지고 이렇게 앞머리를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볼 수 있어요.
이렇게 쓰면 좀 더 이렇게 독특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아, 내가 왜 처피뱅을 자르고 싶었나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퀸즈 갬빗 봤거든요. 거기에서 배우가 앞머리가 처피뱅이잖아요. 그거 보고 꽂혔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쓸 수 있고 캡모자를 써도 앞머리가 이렇게 나와서 이거는 조금 웃기다. 어쨌든 지금까지 저의 처피뱅 영상이었고요. 저는 그럼 이제 씻고 자려고요. 오랜만에 자니까 너무 기분이 좋지만 일주일 뒤면 후회하고 있겠죠. 하지만 뒷머리를 안 자른 거에 만족을 하며 부디 제가 몇 년 후까지 기를 수 있도록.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